바쁘신 와중에 귀한 시간 내어 저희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부부가 되는 오늘 저희 두 사람은 여러분 앞에서 사랑의 서약을 맹세하고자 합니다.
매운 걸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가끔씩은 매운 음식을 같이 먹겠습니다.
잘 먹는 남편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많이 만들어주겠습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어디든 함께 여행을 떠나겠습니다.
쉬는 걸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휴식 시간엔 방해하지 않겠습니다.
지금껏 그래왔듯이 어려운 순간이 찾아올지라도 함께 손잡고 지혜롭게 헤쳐나가겠습니다.
따뜻하고 다정한 당신의 마음을 당연시 여기지 않고 고마워할 줄 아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서 더없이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2023년 9월 9일 신랑 이준호,
신부 한지수.
감사합니다. 신랑 이준호 군, 아버지 이병훈입니다. 한지수 양과 이준호 군 두 사람이 새로운 영역을 확장하여 동반자로 축복의 동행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자랑스럽고 아름다운 지수, 그리고 멋진 준호, 서로서로 존중하고 서로서로 응원하면서 행복하게 동행하길 소망합니다.
To get us back to the start again. To get us back to the start. Life finds a way to bring us back
그리고 지수, 준호에게 전하고 싶은 깊은 마음은 이 봉투에 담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을 위하여 축복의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Beautiful, I hide away to rest and feel alive again. To rest and feel alive again. To rest and feel alive. Forget all the noise. We can just let it fade away. We can just let it fade away. We can just let it fade away. Life is
언니가 형부랑 결혼할 것 같다고 처음 이야기 꺼냈던 날, 난 그날 언니의 표정이 아직도 생생해. 너무 행복해 보였거든. 갑작스러운 언니의 결혼 소식을 들은 날, 난 이렇게 괜찮은 언니를 과연 누가 데려갈까 너무 궁금했는데 형부를 처음 만난 날 언니가 왜 결혼을 결심했는지 알 것 같더라고. 웃음이 많고 도전하는 걸 좋아하는 우리 언니가 결혼해서 지금처럼, 아니 지금보다 더 크게 웃고 많이 웃고 또 끊임없이 도전하는 삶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언니의 평생 동반자가 되어주어 감사해요. 언니 형부 결혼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두 사람의 앞날에 환한 길만 펼쳐지길 응원하며 축사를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를 비롯한 이곳의 모두가 두 사람의 행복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신랑 신부 행진!
Life is beautiful, beautiful.